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잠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인데요. 자, 일단 상자부터. 무료 상자, 고블린 오두막 바바리안, 실버 상자, 폭탄병이랑 창고블린. 자, 이 자이언트 상자는요, 다 끝나고 오늘 할 거 다 끝내고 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 클랜은 안 보이게 해둘 거고요. 드래프트? 응? 네, 오늘 드래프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 <clears throat> 통나무. 푸세. 아, 얼음골렘. <clears throat> 저는 아레나 7이고요. 아레나 8 올라갔다 왔습니다. 대포? 대포 주셨네. 자이언트 뒤에 뺄게요. 잠시만, 저거 막을 게 없잖아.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라도 못 끌까? 어그로도 안 끌. 대기해놓을게요. 아, 이제 통나무 남구나. 오케이, 자이언트가 또 때리겠다. 통나무 한번. 대포 아낄까? 어떡하지? 시작. 프린세스가 때려주고, 자이언트 이렇게 또. <clears throat> 자, 아, 반사경 있으신가 설마? 좀 공격해 말어. 금방 죽을 것 같은데. 얼음 골렘 한번 빼줄게요. 이제 이쪽으로. 아, 태어나자마자 얼음 대기네 완전. 아, 제발 베이비 드래곤부터. 지마. 아, 나 깨지겠다. 안돼.
뭐랄까, 엘릭서 낭비인데? 저도 빨리 하나 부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반사경이 쓰신 거 맞나 보다. 엘릭서 너무 막 쓰는 것 같아. 아, 설마 아레나 6한테 지나? 부수자. 제발 부수자. 제발 부수자. 조금만 더. 이따만 더. 설마 이거 되나? 아, 제발. 오케이! 와, 레전드다. 이걸 부쉈다. 자이언트가 탱커 역할 해주고요. 아, 도네이트 짜증나. 아, 겁나 짜증나. 한 대만 자이언트가. 오케이. 아, 꽉 차있었, 어느 걸로 왜 냈지, 내가? <clears throat> 밖에 좀 할게요. 아, 안 돼. 제발. 제발. 아, 또 꽉 차있네. 왜 이렇게 금방 차? 왜 이렇게 엘릭서 금방 차? 곱하기 2라도. 네, 나무꾼. 안 돼. 싹 다 저기다가 막 써야겠다. 공격할 수 있는 거 막 써야겠다. 하나 부수겠다. 하나 부쉈다. 나이스.
자, 이 이모티콘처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드리고요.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클래식 도전을 했는데 이전 두 판을 해봤어요. 이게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습니다. 아, 이거 일단 저 덱 좀 바꿀게요. 자, 이건 2번 덱. 이 덱이 저는 엘릭서 비용은 좀 들어도 좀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와, 정글 아레나 처음 해봐. 정글 아레나. 오, 처음 해봐. 호그라이더 빼줄게요. 감전 대기. 페카? 페카다. 뭘로 막아야 돼, 이거? 일단 이게 있으니까. 뭐야, 도끼맨도 있어? 제발, 제발, 제발. 버텨라, 버텨라, 버텨라. 오케이, 버텼다. 아, 몇 대 맞나? 몇 대도 중요하니까. 아, 법사까지 있어. 아, 내 덱은 안 먹히는데, 저분한테. 어쩔 수 없다. 빠버리다. <clears throat> 아, 고블린통 한번 갈게요. 아, 맞다. 이걸로 어그로를 끈 다음에 고블린통 갈게요. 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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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안 돼? 페카가 쟤한테 어그로 다 걸렸어. 인페르노타. 잠시만요, 님들. 여러분, 밖에 집 전화기에 거실에 전화가 와서, 아, 1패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어쩔 수 없지. 제가 그래도 3승까지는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제발 3승까지만이라도. 제발 3승. <clears throat> 호그라이더 빼줄게요. 아, 또 전화 왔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또 전화가 와서 전화 받고 왔는데 전화 받으면서 열심히 해서 지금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와, 3승 가나?
자, 베이비 드래곤은 인페르노 타워로 가뿐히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호그라이더, 고블린통, 감전대기, 아, 빠버리면 좋았을 텐데 하나 부수나. 아, 까비. 그리고 마녀는 진격의 발키리로 쉽게 잡으실 수 있다는 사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부숴. 와, 상상도 못했네. 자, 이렇게 킹타워와 아레나 타워를 한 번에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긴 승부네요. 자, 저분 환하게 딱 서든데스 넘어갈 때 감전을 4, 3, 2, 1. 아, 좀 더 이따 했었어야 되는데. 네. 우후후. 자, 이제 한 번만 이기면 3승까지는 갑니다. 그래도 제가 클래식 도전 그렇게 승을 많이 해보지 못했어요. 최대가 5승인가 4승일까 그럴 거예요. 자, 갑자기 내 나무꾼 죽으면 분노 마법사 하신다는 거 모르시나? 아, 막타 썼네. 위험해. 안 돼! 감전. 아, 망했다. 무덤 있다. 얼음 마법까지 있네. 와, 처음부터 깨졌어. 위험한데? 심하게 위험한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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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아. <clears throat> 볼러까지 있으시네. 아레나가 한 9에서 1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봐주세요. 봐주세요. 지겠다. 아.
네. <clears throat> 자, 감전 대기. 아, 임페타워. 와, 이거 어렵겠는데. 해골 군대로 하나 부술까? 부술까 말까? 부술까 말까? 부수자. 아, 피 거의 다 깎였네. 오케이. 아, 볼러. Fireball. 볼러야 맞아라. 오케이. 혹시 얼음 마법 올 수도 있으니까 발키리 준비. 안 돼! <clears throat> 무덤 엄청 강하네. 와! 졌다, 이번 판. 하나는 부수겠네. 아! 못 쳤네. 아, 뭐야. 아, 졌다. 아. 삼수면 꿈도 못 꾸겠네. 근데 마지막에 킹 다 부서지나? 설마? 안 돼. 타워 하나도 못 부쉈어. 안 돼. <clears throat> 아, 일단은 2승짜리 상자 한번 가볼게요. 240골드, 화살, 자이언트. 와, 안 쓰는 것만 나왔어, 카드. 10다이아를 어떻게 모았는데. 아, 안 돼. 자, 여러분들, 제가 힘을 내서 아주 잘하게 만들고 싶다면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빠이빠이. 아, 맞다, 맞다. 이 자이언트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어떤 영상 보니까 마음속으로 배모띠를 5번 외치고, 진짜 말로 배모띠를 5번 외치고 자기가 얻고 싶은 전설을 말하면 자기가 원하는 전설이 하나 이상은 나온다는데, 그분은 전설 상자로 하셨거든요. 아, 저는 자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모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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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모띠! 광부여 나와라! 아, 1534 골드. 아, 해골병사. 아, 파이어 스피릿. 하, 뻥이었어, 그거. 역시 전설 상자가 아니면 안 되는 건가. 하, 제가 전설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바이바이.